안녕하세요. 한국진도견협회 제주지부 견사입니다. 오늘 저희 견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앞에 보이는 황구는 저희 견사의 대표견인 사라와 진도산 태국선이라는 순놈 사이에서 난 사라의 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순놈은 방금 소개한 사라 딸과 진도산 야수혈통의 순놈과 사이에서 태어난 순놈으로 저희 집의 종견으로서 충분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백구 두 마리는요, 아까 말씀드리는 사라, 저희 견사의 대표견인 사라의 마지막 자견입니다. 두 달 전에 새끼를 낳고 악성 종양인 유방암으로 세상을 떴고요. 대표 상륙으로는 진도견협회 60회, 진도견협회 우수 전람회에서 성계남주 이석과 보육성상, 그리고 한국애견연맹에서 코리아 챔피언까지 획득을 한 좋은 견이었는데 그만 세상을 등지고 말았네요. 좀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보이는 항구는 저희 종견으로 성장할 수 있는 놈으로 아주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조그만 강아지 자견들은 사라딸인 아까 미오리가 낳았던 요번에 낳은 한 30일 정도 되나요? 그 자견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지는 백구는 아까 보였던 사라의 딸인데요. 이쪽은 상구혈통 부경과 짝짓기를 해서 낳은 수렵성 강한 백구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새끼를 낳았는데 백구 4마리와 황구 둘. 굉장합니다. 예. 귀엽고. 네. 다리 달아. 그렇지.
시간이 짧다 보니 오늘은 저희 견사를 이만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기회가 되면 나머지 제 견사에 있는 모든 견들을 한번 더 소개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만 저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